근데 뭔가 천마라는 말이 내가 이제 어쩌다가 참 이상한 쪽으로 무협을 먹게 돼가지고 이런 식으로 좋아하게 됐지만 뭔가 민망하면서도 기분이 괜찮은 게 사람들이 짧게 부를 말이 생겼다는 거? 뱀파이어, 뭐 느행이라고 하긴 하지만 뭔가 대부분의 사람들이 알면서 그냥 부를 수 있는 짱돌 죽는다. 근데 짱돌은 나 말고도 다른 애들도 막 그렇게 부르기도 하더라고. 물론 나를 가장 많이 부르긴 하는데 그거 다 너네 때문이잖아. <laughs> 너네가 부른 거잖아. 내 이미지 그렇게 된 거야. 짱돌은 나밖에 없다고? 아니 애초에 난 짱돌. 그치. 나 돌멩이라고 했었지 그때 어쩌다 보니까.
리제, 느행, 짱돌 갈매기.
갈매기. 갈매기도 웃김. 근데 내가 봐도 내 웃음소리 갈매기랑 비슷함. 그래서 할 말이 없어. 왜 나 그렇게 비슷한 건데. 그게 진짜 어이가 없었던 게 그 사장님이랑 같이 갔었잖아요. 그리고 가족들이랑 그 갔었잖아. 갈매기 보러 간 건 아니지만 걔네들 우는 소리랑 웃는 소리가 진짜 나랑 너무 똑같은 거임. 그걸 실시간으로 듣고 있는 내가 약간 자기감이 드는 거야. 와, 내가 저런 짐승 새끼 같은 소리를 냈다니. 나는 사람이야.
왔는데 본 거 아님.
저 자식들이랑 달라. 라는 생각을 하면서도 아, 다시 생각해도 나랑 비슷한 느낌이라.
갈매기 뱀파이어 서큐버스 천마버스 어떻게 한 사람.